이 홍합은 얼마? 뭐요?
홍합 7,000원이요. 홍합 많이 비싸요.
아니 거기에 두 마리만 떼주라. 5,000원짜리 두 개.
5,000원짜리가 없어요.
어?
5,000원짜리가 없어. 큰 거, 네, 큰 거 있지.
없어? 아니야, 5,000원짜리 두 하나.
예, 예.
이거 하나 더.
지금 시장에서 몇 년째 하고 계세요?
한 거의 40년.
40년.
예,
없어?
아이고.
예.
큰 거만 있어.
여기서 아이들 다 키우셨네.
그렇죠.
예, 다 키우셔가지고 시집 장가 보내고.
예.
나는 조금 그거 5,000원짜리.
굴도 종류가 몇 가지 있는가 봐요, 이게?
그렇죠. 이제 크고 작고 하니까.
아, 크기에 따라서.
예. 장굴도 있고 중굴도 있고 가격.
아주머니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?
예. 강옥자.
아, 강자, 옥자, 자자.
<laughs>
40년씩이나 하신 또 돈암시장의 명물이시네. 저건 그냥, 이건 소란가 뭔가? 아니, 저기, 대야.
이거 대합 조개, 개조개, 개조개.
예, 입을 딱 벌리고 있네.
예. 이제 살아가지고, 예.
아, 예, 살아가지고, 싱싱하네. 저건 얼마씩 팔으시는 거예요?
이거요? 3,000원도 팔고.
저기 옛날에는 먹기 힘든 거예요.